미래사회연구소 연구원님들 안녕하세요. 석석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secondary research 방법 중에 하나로 논문을 읽기 위해서 논문을 쇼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적당히 리뷰를 해보자면 백 개 정도의 어, 타이틀 또는 abstract까지를 읽고 그 중에 열 개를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그 중에서 한 개 정도만 완독할 게 있을 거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오늘은 이 프로세스, 다운받은 열 개의 논문을 가지고 뭘 할 건지, 그리고 이 한 개는 어떻게 뽑게 되는 건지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자, 논문 읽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논문이 대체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 먼저 알아야겠죠? 모든 논문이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논문은 이렇게 일곱 가지 섹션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첫 번째, 아, 영 번은 타이틀이겠죠. 첫 번째로 abstract, 초록이 있고 그 다음에 introduction, 그 다음 related work 혹은 background라고도 해요. 그 다음 method, result, discussion, conclusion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그럼 이 페이지에서는 우리가 각각의 섹션에서 대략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타이틀은 진짜 간략하게 한 줄, 한 문장도 안 되는 길이로 이 논문이 뭘 말하고 있는지, 주제가 뭔지 핵심을 찍어주겠죠. 그 다음 abstract에서는 이 논문의 전체적인 흐름, 가장 큰 오버뷰, 이 나무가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나무가 있고 숲을 보는 능력이 따로 있다고 하잖아요. 나무에 있는 이 나뭇잎 하나를 보는 것, 그거와 비교해서 이 나무 하나도 아니고 이 숲 전체를 보는 거는 view가 다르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해서 숲 전체를 본다. 그러면은 어, 이 나무 위에 있는 진드기 하나, 나뭇잎 위에 있는 진드기 하나, 이 디테일은 볼 수 없어요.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이 어떻구나 하는 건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가까이서 만약에 우리가 진짜로 이 나뭇잎 하나를 보기 위해서 zoom in을 해서 이거 하나를 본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이 디테일한 이 나뭇잎의 이 잎맥 하나 하나까지 볼 수 있겠지만은 이 전체적인 flow는 보기가 힘들죠. Abstract은 이거예요. 이게 abstract에서 말해주는 거예요. Abstract에서는 overview, bird eye view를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는 어, introduction인데요. Introduction은 말 그대로 어, 서론, 전조를 까는 거예요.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이거라고 해봐요. 그러면 이 주변에 과녁들이 있겠죠. Introduction은 이 주변에 대해서 얘기를 해나가요. 그러면서 이, 이 맨 바깥에 있는 건 좀 덜 얘기하겠죠? 그러나 이 안에 있는 거는 점점 더, 점점 더, 점점 더 진하게 얘기해서 이렇게 가운데로 갈수록 더 비중을 두면서 이러한 분야가 있는데 우리는 그 중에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 그 중에서도 이거를 신경 써서 결국 이 포인트 하나에 대해 얘기를 할 거다. 이렇게 밑밥을 까는 과정. 여기가 introduction입니다. 그 다음 related work background 쪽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introduction이랑 되게 비슷한 곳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내가 하고자 하는 이 연구, 이거 있잖아요. 이 동그라미. 이거랑 비슷한 연구를 사람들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나는 지금 동그라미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세모도 해놨고 네모도 해놓은 것이 있다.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 이 둘은 다르다. 얘네는 다르다. 그래서 내게 왜 새롭고 unique한지 얘기를 하는 거죠. 논문이라는 거는 이미 있는 거를 내가 똑같이 재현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그게 뭐라도 하나 달라야 의미가 더 크게 생기는 거거든요. 두 연구가 사실 똑같을 수는 없어요. 똑같은 연구를 내가 재현했다고 해도 연구를 한 시간과 재료와 정확, 정확히 똑같은 건 두 개가 현실에 존재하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게 왜 오리지널한지, 이게 왜, 왜 특별하고 왜 새로운 건지를 얘기해 주기 위해서 related work이나 introduction 부분에서 이, 이 스토리를 잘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method랑 result가 세트로 가요. Method는 내가 그래서 새롭게 하겠다는 연구가 이거잖아요. 이 동그라미라고 해봐요. 그러면 이거를 할 때 방법이 있고 방, 그 방법을 통해서 얻은 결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인터뷰를 했어요. 그러면은 인터뷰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나온 insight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insight를 뭔가 잘 정리한 것들, 그게 결론이 되겠죠. 이게 method, 이게 result가 되겠죠. 또 인터뷰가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되게 물리적인 실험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 공하고 이 공하고 어, 충돌했을 때 충격량의 보존이 어떨까? 뭐 이런 정말 공학적인 얘기, 이런 물리 실험을 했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이 실험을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게 method예요. Result는 내가 이거를 해가지고 결, 어, 측정하고자 했던 지표가 있겠죠. 그것을 기록한 것이 result가 돼요. 이걸 분석을 한 게 또 어, result나 discussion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method하고 result를 우리가 쓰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discussion은 뭐냐? Result랑 뭐가 다르냐? Discussion은 내 생각이 들어가요. Result는 팩트만 있다고 하면은 discussion이 이렇게 내 생각.
네, 연구자가 한 생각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discussion에는 이 사람의 가치 판단이 들어갈 수 있어요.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전 연구를 보고 내 연구를 추가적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클레임 할 게 뭔지, 내가 새롭게 얻은 게 뭐고, 이전에 사람들이 한 말 중에 내가 동의하는 거, 옳다고 생각하는 건 뭐고, 그럼 내가 그 지식을 보강한 거겠죠? 또는 어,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런 결과가 나오면 안 되는데 나는 이런 결과를 발견했어. 그러니까 새로 이제까지 있던 그 지식들에서 새롭게 고쳐져야 할 부분은 뭔지, 내가 새롭게 발견한 건 뭔지 이런 걸 discussion에 써주면 됩니다. Conclusion은 말 그대로 결론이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서 말했던 것들을 다 모아가지고 우리가 한 거는 이거고, 우리는 그래서 이런 결론을 얻었고, 그래서 우리의 contribution은 뭐다. 이 파트가 되게 좀 중요해요. Contribution은 뭐냐면 내가 이 지식에, 이 학계에, 이 학문에 기여한 바가 뭔지 내가 명확하게 명시해 주는 거예요. 방법론 연구라고 하면은 나는 이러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방법론을 하나 더 제시했다. 이거는 또 아이오티가 새롭게 급부상하는 이 사 차 산업혁명의 <laughs> 시대에 굉장히 유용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내 논문을 약간 금치를 해가지고 내가 뭘 한 건지 selling point를 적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생겨 먹은 게 바로 논문이라는, 보통 짧게는 한 두 페이지, 네 페이지, 길게는 열 페이지, 스무 페이지, 뭐 길게는 솔직히 뭐 한 권도 되니까 할 말이 없네요. 어, 그 정도 분량으로 이루어진 논문의 대략적인 구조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제가 예시로 가져온 논문이 하나 있어요. 저도 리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직 한 번도 안 읽었어요. 그걸 한번 어떻게 읽는 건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거는 제가 가져온 짧은 논문 한 편이에요. 이 논문은 총 어, 여덟 페이지, 참고 논문을 빼고는 육 점 칠오 페이지 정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논문을 선택한 이유는 한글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도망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laughs> 우리가 백 개의 논문을 쇼핑한다고 했잖아요. 아이쇼핑. 그러면 상황을 한번 설정해 볼게요. 어떤 상황에 있었으면 제가 이 논문을 백 개의 아이쇼핑을 한 다음 다운로드 받은 열 개에 이 논문이 들어가 있었을까요? 일단 이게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을 분석을 해놓은 거니까 제가 만약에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을 디자인하려고 하던 디자이너였다 하면 이걸 다운받았을 수 있겠죠. 제목만 보고서도.
혹은 제가 디자인 방법론 연구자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플리케이션 디자인을 어떻게 하는 거지? 라고 논문을 검색해 봤고 그 중에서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 디자인 전략이라고 써져 있으니까 어, 이 사람들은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 디자인 전략에 대해서 여기서 설명해 놨겠다. 그럼 이 디자이너들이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을 어떤 방식으로 디자인하려고 하는지 볼 수 있겠네? 라는 생각으로 들어왔을 수 있죠. 그런 연구자한테는 이게 하나의 예시 중에 하나가 되겠죠. 어, 그럼 이걸 다운받아서 이 열 개 중에 하나잖아요. 제일 먼저 할 게 뭘까요? 제목을 읽은 다음에 이 abstract을 미리 읽었다면 필요가 없겠지만은 이 요약문 abstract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거예요. Abstract은 보시다시피 되게 짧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게 가능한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모바일 헬스케어 서비스의 급진적인 성장에 따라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은 다양한 행동 변화 전략을 적용하여 개발되고 있다. 본 연구에서는 여기서부터 이제 in this paper, 이 연구에서 뭘 설명할 건지 바로 직진하죠. 국내 어플리케이션 시장에서 인기가 있는 상위 다섯 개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의 사용자 리뷰를 분석하여, 그럼 이게 방법이죠. 사용자 리뷰를 분석했다고 하죠. 어플리케이션에 적용된 건강 행동 변화를 위한 디자인 전략을 파악하고 결과죠. 디자인 전략을 파악했다 그러죠. 각 어플리케이션의 기능이 어떤 사용자 경험을 주는지 알아보았다. 기능별로 어떤 경험을 주는지 알아봤다고 하죠. 분석을 이런 방향으로 했겠죠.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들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기능은 기록, 분석 등 여섯 개의 기능, 그들이 여섯 개의 기능을 식별을 했겠죠. 그리고 각 어플리케이션은 그들의 전략에 따른 기능 형태, 기능 카테고리를 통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었다. 기능 카테고리랑 사용자 경험이랑 또 그 사람들, 이 사람들 분석을 해놨겠죠. 각 기능 카테고리가 가지는 역할 역시 뚜렷하게 드러나는데 기록 분석 기능 카테고리는 개인적 반성을 유도하고 알림 간, <clears throat> 기능 카테고리는 지속적인 기록을 상기시키는 역할을 한다. 그들이 찾은 finding 중에 가장 큰 거 하나를 여기 넣어준 거겠죠. 점검 기능 카테고리는 게임화 전략 등을 이용하며 흥미로, 흥미 유발로 인한 사용자의 행동 변화를 돕고 있으며 소통 정보 제공 기능 카테고리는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clears throat> 사용자의 행동 변화를 돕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두 번째 finding 들어가 있네요. 본 연구 결과를 통해 어떤 기능을 가진 어플리케이션이 사용자의 건강 행동 변화에 효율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하여 서비스 디자인 전략 수립을 위한 기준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게 마지막으로 그들이 제안한 거죠. 이걸 읽으면은 제가 첫 번째로 말했듯이 뭐 어, 내가 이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을 디자인하려고 한 디자이너였다면은 이 내용, 이 finding 내용에 관심을 가지고 분석을 하겠죠. 부, 읽, 읽겠죠. 근데 만약에 내가 디자인 방법론 연구자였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어떤 method를 통해서 이런 결과를 도출을 하게 되는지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읽는 논문은 우리 목적에 따라서 읽어야 할, 자세히 읽어야 할 부분, 취해야 할 부분이 다 달라요. 그런데 그런데 공통적으로 우리가 따르는 프로세스가 있다면 이제 이 abstract를 읽었으면은 우리가 그때 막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나무가 아니라 숲을 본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숲을 봤어요. 그래서 멀리서 헬리콥터 타고 숲을 본 거예요. 그럼 이제 어디로 직진을 할지 보기 전에 또 하나 어, 들려야 할 부분이 있어요. 거기가 어디냐 하면 끝에 있는 conclusion이랑 discussion 부분입니다. 여기 결론, 이게 conclusion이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또 뭐가 있나? 논의 및 디자인함이 여기가 이제 discussion 부분이에요. 우리는 conclusion, 마지막에 있는 conclusion부터 읽어볼 거예요. 그럼 또 뭘 알 수 있는지 봅시다. 본 연구는 다이어트에 대해 지속적인 습관 변화 목표를 둔 행동 변화 전략을 접근하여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 분석해봤다. 자기들이 뭘 했다고 이렇게 다시 한번 짚어주고 있죠. 사용자의 리뷰를 코딩을 통해 분석한 결과 시장에서 인기 있는 어플리케이션은 각자 전략에 맞게 적절한 기능을 사용하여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 <clears throat> 각 기능 카테고리가 사용자의 행동 변화 전략에서 가지는 영향은 다음과 같다. 일 번 기록에서 이렇게, 이 번 뭐 분석에서는 이렇게, 알림 기능은 이렇게, 또 점검 기능은 이렇게, 정보 제공 기능은 이렇게 하고 이 그들이 뭐 여섯 개의 카테고리를 이렇게 정의했다고 했죠. 그럼 그 여섯 개마다 finding을 이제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이 사용자에게 원하는 경험을 주기 위해서는 각자가 원하는 타겟에 맞는 적절한 전략을 세워야 하고 서비스 디자인 입장에서 그에 맞는 기능을 알맞게 디자인하여 사용해야 한다. 그리고 본 연구 결과를 통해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이 어떤 전략을 세워 효과적으로 사용자를 만족시킬 것인지, 어떤 기능을 강조하고 구성하여 전략을 실행할 것인지를 알아볼 수 있을 것이다. 사용자에게도 자신에게 맞는 기능을 가진 어플리케이션 선택하는 기준을 제공하여 성공적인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마지막 문장은 좀 당연한 얘기긴 한데 이 부분이 이제 이 논문이 제, 제안한 새롭게 만들어낸 부분의 핵심이겠죠. 이렇게 봤으면은 내가 더 자세히 보고 싶은 부분이 생길 거 아니에요. 분석, 알림, 점검, 뭐 정보 제공, 소통, 뭐 이런 거 중에서 내가 자세히 보고 싶은 게 생겼다. 이미 생겼다. 그럼 그쪽으로 직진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까지 읽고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어, 나는 이 논문 별로 필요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럼 여기까지 읽고 접고 다른 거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까지 올 필요도 없어요. Abstract만 읽고 이렇게 덤프해도 되고 결론만 읽고 덤프해도 되고. 근데 결론을 읽고 어 이것 좀 더 알아보고 싶어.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딜 가느냐? 이 논의 및 디자인 함의, 이 사람들이 해놓은 거, contribution이 뭔지, 진짜로 이 사람들이 주장하고 있는 게 뭔지, 어떻게 해서 주장을 하는지 시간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어, 두괄식으로 이 사람들의 결론 그리고 이 사람들이 하고 싶은 말부터 보는 거예요. 그래서 conclusion을 다 읽고, 읽고도 이 논문에 대해서 아직도 호기심이 있고 더 읽고 싶다면 여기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논의하고 함의, 디자인 함의 찾아놓은 것을 읽을 수 있겠죠. 여기서는 사용자의 건강 행동 변화, 변화를 보기 위해서 어, 사용되는 다양한 전략의 영향에 대해서 알 수 있었다고 그러고, 그런데 여기서 limitation을 말하죠. 그러나 본 연구는 국내 구글 스토어 리뷰를 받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는 적용할 수 있지만은 이제 국제적인 거에는 좀 한계가 있다고 말을 하고 있죠. 그 다음 여기서는 사회적 강화를 이용한 디자인 전략 및 기능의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여기서는 이게 아마 제 생각에 여기서 말하는 디자인 함의겠죠. Bullet point로 정리를 했죠. 첫 번째는 이 사회적 강화, 그다음 두 번째는 다양한 이해관계자 및 다양한 수준의 사용자를 고려한 디자인 전략 및 기능의 필요성. 이 두 가지가 그들이 얘기하는 가장 어, 주된 디자인 함의가 되겠습니다. 이거를 보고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하고 또 여기서 그만둘 거면 빠르게 그만두고 피벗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또 더 보고 싶다. 나 이 논문 좀 관심이 간다. 그럼 뭐를 하냐? 다시 맨 위로 올려요. 그걸 이렇게 천천히 스크롤을 내려보면서 피규어, 어, 그래프 혹은 그림, 도식, 다이어그램 이런 거나 이렇게 표 있는 거를 봅니다. 표를 보면 저랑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다이어트 어플리케이션의 기능과 기능 카테고리. 이게 바로 그들이 얘기했던 여섯 가지 기능 카테고리겠죠. 자기들이 만든 거겠죠. 아, 이걸 보고 아, 이런 게 있구나. 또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이제 좀 더 알아갑니다. 어, 또 좋아. 이런 거, 그림 이런 거 있으면 또 한번 봐봐요. 뭘 얘기하는 건지. 사용자가 언급한 기능 카테고리 비율, 어, 기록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고 눔 코치라는 어플은, 다이어터라는 어플은 점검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하고 다노는 정보 제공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하는구나. 음, 이렇게 또 보고 또 넘겨요.
아, 여기 또 있네요. 여기 그림 두 번째 있어요. 각 기능 카테고리별 사용자 경험. 사용자 경험이 그들 이 논문에서 쓰이는 단어는 이제 뭐 유용했다, 의지가 생겼다, 식습관이 개선됐다, 자극이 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네요. 그러면 기능별로 알림, 점검, 정보 제공, 소통, 뭐 건강 데이터 기록과 추적 뭐 이런 여섯 가지 카테고리에서 사용자 경험이 뭐가 많이 있었는지, 가장 유용하다고 본 거는 아마 건강 데이터 기반으로 분석한 거겠네요. 어, 여기 재미있었다. 점검하는 게 제일 재밌었다고 하네요. 정보 제공해주는 게 정보 습득에 어, 가장 도움이 됐다. 당연한 얘기긴 하네요. 어, 이런 식으로 그림하고 표를 쓱 훑어요. 그럼 이제 벌써 끝에 왔죠? 그럼 이제 우리가 처음에 abstract만 읽었던 것보다는 이 논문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있어요. 이거 보니까 아, 이런 얘들이 사용자 경험이라고 얘기했을 때 그 경험이 이런 단어들로 설명이 되는 경험을 얘기하는 거구나. 그리고 그들이 여섯 가지 카테고리를 말했을 때 그 카테고리가 이거였구나. 우리가 더 많이 알게 됐죠. 이렇게 된 다음에 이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이 정도를 했으면 우리가 skimming을 했다고 하거든요. Skimming. 이게 뭔 말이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완독한 건 아닌데 훑어봤다는 거예요. 자, 훑어봤으면은 이제 이 백 개, 열 개에서 한 개만 완독을 한다 그랬잖아요. 이게 이 논문이 이 한 개가 될지 말지를 결정하는 순간이에요. Skimming을 대충 다 했는데 아직도 읽어보고 싶다. 이거는 정말 내가 원하는 내용하고 관련이 깊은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와서 우리가 아까 요약문 여기 abstract까지 읽었잖아요. 여기 서론, introduction부터 다시 읽기 시작하는 겁니다. 서론부터 쭉쭉쭉쭉쭉쭉 읽고 관련 연구 또 읽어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조사 방법, 여기 method 나왔죠? 그리고 어, 결과, 결과 일 번 나왔고 어딨니? 결과 이 번 나왔고 이게 어, result 일 번, 이 번이죠. 그 다음 가면 이제 여기가 conclusion 하고 아, 여기가 discussion, 여기가 discussion 하고 마지막에 conclusion, 결론이 있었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의 논문을 읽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빠르게 이 논문이 과연 나한테 필요한 건지 안 필요한 건지 파악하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일, 일, 이, 삼, 백까지 이렇게 천천히 다 읽는 게 아니라 여기 앞에 일 번에 있는 요약문 읽어보고 끝에 백 번에 있는 conclusion 읽어보고 중간중간 이렇게 띄엄띄엄 이렇게 중요한 표나 뭐 그림이나 이런 거 보고 그 다음 아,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야겠다를 결정을 해서 이렇게 이제 열심히 천천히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문은 한 십 분, 이십 분 만에 skimming 해가지고 끝내거나 혹은 진짜 각 잡고 자리에 앉아서 두 시간을 걸려서 읽을 게 아니라면 이렇게 그 중간은 사실 필요가 없어요. 애매하게 더 자세히 읽는다고 해서 나한테 좋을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번 주부터는 주제를 하나를 픽스를 하고 배경 지식에 대해서 조사를 들어가실 거예요. 그러면은 논문, 통계자료 뭐 이런 걸 검색을 하기 시작하시겠죠? 그러면 제목을 백 개를 읽고 열 개 정도를 다운받아서 이렇게 읽어 이런 방식으로 skimming을 해보는 걸 어, 연습해 보세요. 한 개도 좋고 두 개도 좋아요. 근데 제목으로 봤을 때 가장 끌리는 거, 가장 읽고 싶었던 걸 한번 해보시고 skimming도 어디서 끝날지 모르잖아요. Abstract 요약만 읽고 끝날 수도 있고 어, 뒤에 요약이랑 conclusion만 읽고 끝날 수도 있으니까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는 작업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만큼 열심히 찾아서 한번 실습, 자기가 이렇게 제가 같이 읽어본다고 보여주고 한다고 해서 이거 다 습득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직접 꼭 직접 해보시고 아, 논문은 이렇게 읽는 거구나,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 이걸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어, 논문 읽는 방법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